사랑이라고 생각했던 순간이 몇 번이나 있었나요? 사실은 그저 자신을 잃어버린 채 그 빈자리를 다른 사람으로 채우려 했던 것뿐이었다는 걸 모르고서? 어떤 여성들은 아주 이른 시기에 자기 자신과 단절되는 법을 배웁니다. 사랑받기 위해 먼저 자신을 작게 만들어야 한다고 배우죠. 존재감을 드러내기 위해선 희생해야 한다고, 누군가를 곁에 두기 위해선 너무 많이 생각하고, 너무 많이 느끼고, 너무 많이 줘야 한다고 믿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안타까운 건 이 너무 많이가 종종 아무에게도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건 곧 침묵이 됩니다. 생각으로 가득 찬 침묵, 오직 한 남자를 중심으로 맴도는 생각, 모든 영혼의 공간을 차지해버린 부재하는 존재. 이 영상은 그런 삶을 살아본 적 있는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결코 일어나지 않을 대화를 상상하고 오지 않을 대답을 기다리며 어쩌면 당신의 마음속에만 존재하는 신호를 갈망했던 당신을 위한 영상. 침묵 속에서도 당신의 가슴은 무언가를 외치고 있었지만 그는 그걸 알지도 어쩌면 알고 싶어 하지도 않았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계속하기 전에 멈추세요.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세요. 당신이 느끼는 것이 사랑이 아닐 수도 있다면요. 그것이 단지 자신에 대한 그리움의 반영이라면요. 그 끊임없는 생각이 당신과 그를 이어주는 다리가 아니라 당신 스스로 갇혀버린 보이지 않는 감옥이라면요. 루이즈 헤이는 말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창조되고 우리가 느끼는 것은 투영되며 우리가 투영하는 것은 결국 돌아온다. 그리고 오쇼는 덧붙였죠. 다른 사람 없이는 행복할 수 없다면 당신은 이미 길을 잃은 것이다. 왜냐하면 당신은 그 사람에게 의존하게 되었기 때문이다. 한 남자에 대해 지나치게 생각하는 순간이 있어요. 그때부터는 그 남자에 대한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에 대한 것이 됩니다. 받아들여지지 못한 오래된 감정의 메아리, 존재를 잊힌 듯한 당신 안의 공간이 아이러니하게도 멀리 있는 누군가의 생각 속에서 존재하려 애쓰는 것입니다. 옛날 옛적에 매일 편지를 쓰는 여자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편지를 한 번도 보내지 않았습니다. 두려워서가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이미 그가 답장을 하지 않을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적어 내려가는 한마디 한마디는 기억되고 싶다는 절박한 시도였죠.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혹시 내가 편지를 보내고 있는 대상이 잘못된 건 아닐까? 이 편지들의 진짜 수신자는 바로 나 자신이 아닐까? 그 순간 무언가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강박적인 생각은 그 본질이 드러나는 순간 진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 안에 머무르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당신은 한 번이라도 스스로에게 물어본 적 있나요? 그 사람을 통해서 무엇을 느끼려 하는지, 안전함인가요? 인정받고 싶은 마음인가요? 중요한 존재라는 감각인가요? 많은 여성들이 생각하는 것과 사랑하는 것을 혼동합니다. 하지만 의식적인 사랑은 무겁지 않습니다. 숨 막히지 않습니다. 애원하지 않습니다. 진짜 사랑은 당신이 내면으로 돌아올 때 시작됩니다.
당신이 알아차리는 것이 필요했던 건 그가 아니라 바로 당신 자신이라는 걸 깨달을 때 말이죠. 이 영상은 그에게 당신이 그리워지게 만드는 비법이 아닙니다. 이건 당신이 자기 자신의 존재감을 느끼도록 부르는 외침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그를 생각할 때 그가 느끼는 것은 당신이 어떤 감정 에너지를 내고 있느냐에 따라 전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결핍이라면 그는 무게를 느낄 것입니다. 집착이라면 그는 불편함을 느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가벼운 사랑이라면 그는 평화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것입니다. 그는 당신이 자신에게 느끼는 감정만큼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모든 것이 바뀝니다. 이 서두는 하나의 초대입니다. 기억되고 싶어하는 욕망 너머를 바라보라는 초대, 스스로를 기억해내라는 초대, 그를 기억하게 만들기 위해 애쓰느라 얼마나 많은 당신의 일부가 잊혀졌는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어쩌면 지금이 새로운 편지를 써야 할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시작하는 편지, 사랑하는 내게, 당신에게 선택받기 위해 당신 자신을 버렸던 나를 용서해줘. 왜냐하면 결국 이건 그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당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당신이 느끼는 감정, 당신이 기대하는 것들, 그리고 당신이 스스로에게 줘야만 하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믿어도 돼요. 한 여자가 누군가의 세계에 맞추기 위해 자신을 줄이는 걸 멈추는 순간 그녀는 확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녀가 확장하면 그 어떤 부재도 그녀를 작게 만들 수 없습니다. 당신은 지금 시간과 아픔이 지우려 했던 어떤 중요한 것을 다시 떠올리려 하고 있어요. 당신은 당신이 그토록 찾아 헤맸던 존재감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이 기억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많은 여성들의 인생에는 이런 순간이 찾아옵니다. 생각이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위장된 중독이 되어버리는 순간, 그건 아주 미묘하게 시작됩니다. 어떤 기억, 어떤 향기, 어떤 음악에서 시작되죠. 그리고 곧 이런 질문이 따라옵니다. 그는 아직도 나를 생각할까? 그렇게 모르는 사이에 그녀는 그의 세계 속으로 살러 들어갑니다. 정신적으로 그녀는 그의 생각 속에 이사를 가버리는 거죠. 그리고 잊게 됩니다. 자신의 영혼이 여전히 그 자리에 그녀를 기다리고 있다는 걸. 오쇼는 말했습니다. 마음은 늘 타인으로 바쁘고 싶어 한다. 왜냐하면 자신의 공허를 마주하는 것은 두렵기 때문이다. 남자에 대해 너무 많이 생각하는 건 죄가 아닙니다. 잘못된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그 끊이지 않는 생각 뒤에 무엇이 숨어 있는지 들여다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종종 그 생각은 그에 대한 것이 아니라 침묵이 찾아올 때 생겨나는 고통을 마비시키기 위한 시도이기 때문입니다. 그건 집으로 돌아왔을 때 아무도 없을까봐 두려운 마음, 그건 어릴 적 경험한 버림받음의 메아리, 그건 어딘가에서 배워버린 정신적 패턴의 반복입니다. 그의 머릿속에서 내가 사라지면 세상에서도 나는 사라진다. 하지만 여기 아프지만 당신을 자유롭게 할 진실이 있습니다. 당신은 누구의 생각 속에 있지 않아도 존재합니다. 그에게 기억되지 않아도 당신의 가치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당신이 해야 할 단 한 가지는 당신 자신의 존재 안으로 다시 돌아오는 것. 한 남자에 대해 지나치게 생각하는 여성은 마음속에 들어본 적 없는 어린아이를 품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아이는 언젠가 선택받고 싶었지만 무시당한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남자가 멀어질 때마다 그 아이는 속삭입니다. 다시는 아니야. 그래서 생각을 억지로 잘라내려 해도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 생각을 들어야 합니다. 끈질긴 생각은 하나의 메시지예요. 아직 치유되지 않은 어떤 것을 당신의 감정적 몸이 기억하려는 시도. 루이즈 헤이는 말했죠. 모든 생각은 씨앗이다. 그리고 당신이 두려움을 심으면 사랑을 거둘 수는 없다. 그러니 이제 질문은 달라져야 합니다. 왜 그를 그렇게 많이 생각할까? 가 아니라 내가 그를 핑계 삼아 회피하려는 감정은 뭘까? 당신은 본 적 있나요? 어떤 여성들은 마치 다른 에너지를 내뿜는 듯한 모습. 그녀들은 쫓지 않습니다. 몰래 메시지를 보내지도 않고 친구들에게 차단할까 좀 더 기다릴까 묻지도 않아요. 그녀들은 뭔가를 압니다. 자신의 존재가 하나의 성소라는 것을. 그리고 그 성소에 들어오고 싶은 자는 신발을 벗고 조용히 들어올 준비가 된 자만이 머무를 수 있다는 것을. 이런 여성들은 태어날 때부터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그 자리에 도달한 것입니다. 많이 울고 난 뒤에, 균형 잃은 사랑을 붙들기 위해 스스로를 산산조각 내고 난 뒤에, 답 없이 버려진 줄 알고 죽을 것만 같다가 사실 아팠던 건 그의 부재가 아니라 자기 자신으로부터의 부재였다는 걸 깨달은 뒤에 오쇼는 자기 자신으로 가득 차 있는 상태를 자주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이기적인 의미가 아니었죠. 스스로로 가득하다는 건 그만큼 충만하게 온전히 존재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누구도 당신을 채워줄 수 없는 거예요. 당신 안에 빈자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저 나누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사랑은 열린 상처를 치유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함께 축하하는 축제가 됩니다. 누군가를 계속 생각할 때 당신은 하나의 주파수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앞선 글에서 잘 설명했듯 그 주파수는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느껴집니다. 만약 그 생각이 결핍에서 온 것이라면 그것은 무겁게 다가갑니다. 두려움에서 비롯되면 그것은 상대를 위축시키죠. 부족함에서 나오면 그것은 상대를 밀어냅니다. 하지만 그 생각이 가벼움에서 온다면 그건 산들바람 같을 수 있어요. 따뜻한 기억, 미소 지어지는 추억, 혹은 가끔은 아무 말 없이 상대의 마음을 부드럽게 두드리는 조용한 부름이 될 수도 있죠. 그 어떤 기대도 없이 여기 핵심이 되는 열쇠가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에너지로 그를 떠올리고 있나요? 이건 생각을 통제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 생각 뒤에 있는 에너지를 바꾸는 일입니다. 그가 나를 그리워할까를 반복하는 대신 이렇게 물어보세요. 내가 지금 그에게서 받고 싶어 하는 걸 내가 내게 줄 수는 없을까? 어쩌면 그건 조금 더 느긋한 샤워일 수도 있고 자기 자신에게 쓰는 편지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거울 앞에 서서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는 일일지도 몰라요. 나는 여기 있어. 그리고 나는 절대 나 자신을 버리지 않을 거야. 그래요. 그는 느낄 수 있습니다. 당신의 꿈을 꿀 수도 있고 당신의 이름을 들으며 소름이 돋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게 아무 소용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당신을 느끼고 있는 그 순간에도 당신은 여전히 자신에게서 멀어져 있다면 그 감정은 어디에도 닿지 못하니까요. 당신은 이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누군가를 너무 많이 생각하다가 드디어 그 사람이 다시 나타났을 때 문득 깨닫는 거죠. 아팠던 건 그의 부재가 아니라 그가 치유해주길 바랐던 무언가였다는 걸. 이 지점이 전환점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누군가에게 구원받기 위해 여기 있는 게 아닙니다. 당신은 자기 자신을 기억하기 위해 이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엔 당신을 가두던 그 생각이 이제는 하나의 다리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다리는 그에게로 이어지는 다리가 아니라 당신 자신에게로 이어지는 다리입니다. 변화는 침묵 속에서 일어납니다. 그건 명상하는 사람의 고요한 침묵이 아니라 지쳐버린 영혼의 절규 속 침묵입니다. 기다리는데 지치고 상상하는데 지치고 잡생각에 지친 그 순간 몸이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피부가 시리고 가슴이 조이고 숨 쉬는 리듬이 달라지죠. 그리고 그건 그 사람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너무 오랫동안 자기 자신을 떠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 여자가 어떤 남자를 너무 많이 생각하기 시작하면 그녀는 점점 사라집니다. 처음엔 작은 것들부터 예전처럼 자신을 꾸미지 않고 계획했던 일을 미루고 친구들과의 연결도 느슨해집니다. 그러다 점점 눈빛에서 빛이 사라지고 웃음이 짧아지고 존재감이 흐려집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그곳에 없기 때문이에요. 자신의 삶이 아니라 그 남자의 머릿속에서 정신적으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가장 가슴 아픈 진실은 그녀가 이 모든 걸 알면서도 계속한다는 것. 왜냐하면 그녀 안의 한 조각은 이렇게 믿기 때문이에요. 내가 그를 떠올리는 걸 멈추면 그도 나를 잊어버릴 거야. 그리고 그가 나를 잊으면 나는 사라지는 거야. 여기에 가장 뼈아픈 진실이 숨어 있어요. 당신은 그를 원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은 그의 세계 속에서 존재하고 싶은 것입니다. 기억되고 싶은 것. 왜냐하면 당신의 인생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당신에게 이렇게 믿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기억되는 것이 곧 사랑받는 증거라고. 어쩌면 당신을 자주 잊어버리던 아버지였을 수도 있고 감정적으로 곁에 없던 어머니, 혹은 당신을 끝내 선택하지 않았던 첫사랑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이 어떤 남자를 너무 많이 생각할 때마다 그 오래된 상처는 매번 처음처럼 벌어집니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살고 싶지 않죠. 왜냐하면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이미 알고 있으니까요. 누군가를 지나치게 생각하는 건 매우 정교한 형태의 자기 자신에 대한 버림입니다. 당신은 둘 사이의 연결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환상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를 포기한 겁니다. 하지만 진짜 연결은 그렇게 아프지 않아요. 오쇼는 말했어요. 진정한 사랑은 결핍에서 태어나지 않는다. 풍요로움에서 태어난다. 누군가를 강박적으로 떠올리는 것은 명백한 결핍의 신호입니다. 그건 감정적으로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아요. 나를 나 자신으로부터 구해줘. 문제는 그 어떤 남자도 그런 역할을 하도록 태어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당신의 내면의 공백을 채워줄 사람은 오직 당신뿐이에요. 그 사람에게 기억되기 위해 바쁘게 애쓰는 동안 당신은 얼마나 많은 자신의 일부를 외면해왔는가요? 필사적으로 신호를 기다리며 겉으로는 괜찮은 척, 속으로는 애타게 매달려 본 적은 몇 번인가요? 언젠가 조금의 관심을 받으며 언젠가는 그가 전부를 줄 거라 믿으며 부스러기라도 받으려 했던 적은요. 그리고 그 모든 후회조차 내가 너무 집착했나, 내가 너무 과했나, 스스로를 탓한 적 얼마나 많았나요? 진실은 이렇습니다. 당신은 지나치게 강렬했던 게 아닙니다. 당신은 그저 너무 오래 자신에게서 멀어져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끈질긴 생각은 그 사람의 마음속에 남기 위한 절박한 생존 방식이었을 뿐이죠. 그가 처음부터 진심으로 존재한 적조차 없었을지도 모르는데, 하지만 지금 당신은 여기에 있습니다. 지친 가슴으로, 하지만 깨어나는 영혼으로. 이게 전환의 순간입니다. 더 이상 느껴지기 위해 자신을 잃을 수는 없다는 걸 아는 순간, 당신을 온전히 본 적 없는 사람에게 기억되길 바라는 삶은 이제 끝났다는 걸 깨닫는 순간. 왜냐하면 당신이 사랑이라 믿고 있던 감정은 사실은 두려움이었을 수 있습니다. 혼자 남겨질까봐 두려운 마음, 별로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 될까봐 무서운 마음, 또 한 번 잊혀질까 두려운 마음. 그리고 이 두려움이 생각을 움직이는 힘이 되는 동안에는 그 생각은 절대 가벼울 수 없습니다. 절대 자유로울 수 없고 결코 사랑일 수 없습니다. 당신은 지금 이 말을 마음으로 들어야 합니다. 그 사람을 자꾸 떠올릴 때 그가 무엇을 느끼느냐보다 더 중요한 건 그때 당신이 자신에게 무엇을 느끼고 있느냐입니다. 진짜 강해지는 여자는 남자에게 그리움을 남기는 여자가 아닙니다. 그는 더 이상 느껴져야만 자신이 살아있다고 느끼지 않는 여자. 그는 자신의 몸과 자신의 영혼과 자신의 존재와 다시 연결된 여자입니다. 그는 더 이상 누군가의 부재 속에서 애타지 않습니다. 그는 이제 예전에는 외부에서만 구하려 했던 것들을 자기 자신에게 주는 법을 배운 사람입니다. 당신은 상처받은 적이 있어요. 사랑하려다 다친 적이 있어요. 참는 걸 사랑이라 착각한 적도 있어요.
침묵을 상호작용이라 착각한 적도. 하지만 이제 당신은 알아요. 누구를 떠올릴수록 당신 자신에게서 멀어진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중독이라는 걸. 그리고 중독은 존재로 치유됩니다. 루이즈 헤이는 말했어요. 생각은 현실을 만든다. 당신이 반복해서 생각하는 것은 곧 당신의 현실이 된다. 그러니 그가 있어야 내가 행복할 수 있어 라고 믿는다면 당신은 지금 감옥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옥의 열쇠는 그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 손에 있습니다. 이건 무언가가 당신 안에서 죽는 순간입니다. 하지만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죽는 것은 환상입니다. 그가 달라져서 돌아오기를 바라는 희망, 그가 당신을 채워줄 거라는 기대, 그가 당신을 떠올려야만 당신이 존재할 수 있다는 믿음, 그 모든 거짓된 스토리가 이제 끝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죽음 속에서 진짜 삶을 위한 공간이 태어납니다. 그건 기억되기를 멈추고 스스로를 기억해내는 여성의 삶입니다. 해방은 그의 메시지와 함께 오지 않습니다. 해방은 당신이 자기 자신에게 돌아오는 그 순간에 옵니다. 비록 아프고 비록 산산조각 난 채로라도 자신에게 돌아오는 그 순간 당신의 에너지장은 바뀝니다. 그가 그것을 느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땐 이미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이제 누군가에게 느껴지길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를 느끼고 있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모든 걸 바꿔놓습니다. 아무도 말해주지 않지만 진짜 해방은 소란스럽지 않습니다. 그건 외침이 아니고 거창한 극복했어 의 선언도 아닙니다. 그건 마치 너무 길었던 밤을 지나 차가운 아침 땅을 맨발로 딛는 사람처럼 조용하고 섬세하게 찾아옵니다. 거의 눈치채지 못할 만큼 천천히. 어느 날 문득 눈을 떴는데 그 사람을 떠올리지 않고 일어났다는 걸 알게 됩니다. 아무것도 확인하고 싶지 않고 침묵을 떠올리며 울지도 않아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하나의 기적입니다. 아무 박수도 아무 목격자도 없는 기적. 하지만 당신만의 당신을 위한 기적. 예전엔 신호를 구걸하던 여자가 이제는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를 듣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눈을 감는 법을 배웠어요. 그의 존재를 상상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영혼이 가슴 한가운데서 뛰고 있음을 느끼기 위해서. 그녀는 손을 아랫배에 얹고 의식하며 숨 쉬는 법을 배웠고 천천히 음식을 먹는 법을 배웠고 아무 이유 없이 춤추는 법도 배웠습니다. 세상이 빨리 가라고 재촉할 때 오히려 조금 더 천천히 걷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녀는 아직 완전히 치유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그녀는 온전합니다. 그리고 그건 누구의 돌아옴보다도 값진 선물입니다. 왜냐하면 그녀가 정말 원했던 건 그가 아니었습니다. 그녀 자신이었어요. 사랑 때문에 부서지기 전 존재하고 있었던 그 여자로 돌아가고 싶었던 겁니다. 오쇼는 말했어요. 당신은 누군가가 될 필요가 없다. 당신은 단지 누구였는지를 기억해내야 한다. 그리고 그녀는 기억해냈습니다. 갑자기 확 깨달은 게 아니에요. 그건 샤워 중에 낡은 노트에 한 줄 끄적이며 하늘을 바라보며 생각한 그 순간들 속에서 천천히 찾아왔습니다. 나 아직 여기에 있구나. 작은 몸짓들, 작은 선택들 속에서 사람들에게 매력 있어 보이기 위한 옷이 아니라 자신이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옷을 고르기 시작한 그녀. 예전 메시지를 다시 읽는 대신 자기 자신에게 편지를 쓰기 시작한 그녀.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름다웠던 건 이 변화의 여정 속에서 그녀는 보이고 싶다는 욕망 대신 존재하고 싶다는 바람을 품게 되었다는 것. 그녀가 간절히 기다렸던 답이 이 변화를 가져온 게 아닙니다. 그녀가 침묵을 품는 법을 배운 순간 변화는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 바라던 일과 실제로 일어난 일 사이의 그 틈에서 그녀는 뜻밖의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평화. 완벽하지는 않아도 진실된 평화. 그 평화는 속삭입니다. 당신은 이제 느껴지기 위해 애쓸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이제 그녀는 자신을 느끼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자신을 느끼는 것. 그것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묻겠죠. 근데 그는 돌아왔어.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은 어쩌면 그렇다, 어쩌면 아니다. 하지만 그녀가 마침내 자신에게 돌아왔을 때 그 질문은 더 이상 무게를 갖지 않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중요한 답은 그에 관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녀 자신에 대한 것이었어요. 그녀는 돌아왔습니다. 진심으로 웃기 시작했고 거울을 다시 좋아하게 되었고 시간을 믿기 시작했으며 자신을 선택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설령 그것이 그를 잃는 것을 의미할지라도 이것이 진짜 전환점입니다. 자기 사랑이 더 이상 개념이 아니라 매일의 실천이 되는 순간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누군가가 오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더 이상 자신을 버리지 않겠다는 다짐의 문제라는 걸. 루이즈 헤이는 말했죠. 내가 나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할 때 내 인생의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기 시작한다. 그리고 정말로 모든 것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고통은 덜 날카로워졌고 생각은 덜 집요해졌으며 하루는 더 가벼워졌고 밤은 더 고요해졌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이 떠올랐을 때 더 이상 아프지 않았습니다. 그건 그냥 하나의 이름, 하나의 기억, 그녀를 깨어나게 만든 이야기의 한 장면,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그리고 만약 그가 돌아온다면 어쩌면 그녀는 미소 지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의 말을 들어줄지도요. 하지만 그녀는 더 이상 누군가에게 구원받기 위해 거기 있는 여자가 아닙니다. 그녀는 이제 온전한 사람으로 거기 있습니다. 기다리는 여자가 아니라 선택하는 여자로. 그리고 만약 그가 돌아오지 않는다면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그 길 위에서 그녀가 되어버린 그 여자는 어떤 남자의 돌아옴보다도 훨씬 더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새로운 진실입니다. 더 깊고 더 해방적인 진실. 그녀는 더 이상 누군가가 자신을 그리워해 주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녀는 자신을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건 모든 것을 바꿉니다. 이제 모든 것을 느끼고 바라보고 울고 인정한 후에 당신은 다르게 숨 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전엔 당신을 가뒀던 그 생각이 이제는 더 이상 힘을 가지지 못합니다. 그 생각은 다시 떠오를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제 당신은 압니다. 당신에겐 선택이 있다는 걸. 그리고 당신의 선택은 자신에게 돌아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누군가에게 기억되기 위해 자신을 버릴 때마다 당신 안에 무언가는 부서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비록 상처투성이고 지쳐 있을지라도 스스로를 안아줄 때 당신 안에 무언가는 치유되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그에게 느껴지기를 바랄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스스로에게 느껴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 영혼과의 재회는 그 누구도 절대 빼앗을 수 없습니다. 루이즈 헤이는 말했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모든 것을 바꾸는 기적이다. 그리고 오쇼는 이렇게 덧붙였을 거예요. 진짜 자유는 다른 사람에게서만 찾으려 했던 것을 이제는 자기 안에서 피워낼 수 있게 될 때 시작된다. 이 고요한 성찰이 당신 안에 오래도록 침묵해 있던 어떤 부분을 살며시 두드려 주었기를 바랍니다. 이제 당신만의 마무리 문장을 댓글에 남겨보세요. 놓아주고 싶은 말일 수도 마침내 깨달은 한 줄일 수도 있어요. 아주 단순해도 됩니다. 아주 내밀해도 좋습니다. 오직 당신만의 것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꼭 써보세요. 그것이 바로 집으로 돌아가는 첫걸음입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건 오늘 나는 나를 선택한다는 조용한 선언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해보세요. 이곳은 매 영상이 당신의 영혼을 안아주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아직 떠나지 마세요. 당신의 화면에 이미 다음 영상이 도착해 있습니다. 그 영상이 당신의 여정을 계속 함께 걸어줄 것입니다. 눌러보세요. 당신의 다시 태어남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